2025학년도 화홍고 1학년 1학기 기말고사 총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화홍고 1학년 기말고사는요, 조금 평이하게 출제가 됐어요. 기본 개념을 묻는 문제도 많이 출제가 됐을 뿐더러 계산형도 그렇게 복잡하지 않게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렵게 느꼈을 후반부 문제 21번, 22번, 23번 여러분들 많이 봤을 문제입니다. 왜냐면 학교에서 준 프린트에 점프 문제에 있던 유형들이 대부분 다 연계돼서 나왔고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 고득점을 위해서는요, 반드시 학교 프린트도 꼼꼼하게 봐주셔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요, 자, 우리 조금 이번에 이슈가 조금 있었습니다. 화홍고 논술형 3번 문제인데요. 자, 실근을 갖는 개수에서 조금 오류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우리 선생님들이 여러분들 변별을 하고 싶어서 변형을 하다가 약간 조금 실수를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저희 학원은요, 이렇게 발빠르게 대처를 해서요, 저희 학원 재원생들은 재시험에 무리 없이 맞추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우리 앞으로 공부를 할 때 기본적인 문제도 반드시 맞춰내야 되지만 변별력 문제까지 반드시 맞춰내야 되겠죠. 그렇다는 건 우리 학교에서 준 프린트를 매주 매주 우리 받을 때마다 반복적으로 푸는 연습이 굉장히 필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꼼꼼하게 준비하시다 보면요, 화홍고 시험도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풀어내실 수 있을 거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 반드시 맞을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